오랜 시간 수련을 필요로 하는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기법이고, 안녕하세요. 전통공예를 기반으로 독일의 절제된 디자인과 철학을 더해 장신구나 일상에서 쓰임이 있는 사물들을 제작하고 있는 김하얀입니다. 일단 너무 기뻤고요. 놀래서 전화가 이- 스팸 전화인가도 생각했었습니다. 은선을 작업 때 많이 쓰고 있어서 요즘 은값이 엄청 많이 비싸거든요. 은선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선으로 출발해 면을 채우고 현대적인 패턴을 담고 있는 오브제들입니다. 조각이란 기법을 이용해 제작되었고, 조각이란 조이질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국가무형문화재 삼십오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작은 사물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디테일하게 감입된 은선들이 소소하게 아름답습니다. 이 기법은 금속 표면을 두드리거나 깎아서 무늬를 새겨 장식하는 기술을 이야기합니다. 오랜 시간 수련을 필요로 하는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기법이고, 천구백칠십 년 초대 조각장인 고 김정섭 옹이 국가무형문화재 일 대 보유자로 지정되었고, 이후 천구백팔십구 년 이 대 보유자 김, 고 김철주 선생님이 지정되었으며 이천십팔 년에 삼 대 보유자 곽홍찬, 이, 김용훈 선생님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무형문화재가 아니고요. 저는 무형문화재 삼십오 호 조각장 전수 과정 중에 있습니다. 주변에 연락이 많이 왔어요. 렉서스 이거 지원해보는 거 어떠냐고. 그래서 지원하게 됐고, 그동안 제가 공예의 내일이란 무엇, 무엇일까에 대해 고민했던 지난 시간에 대한 좋은 대답이 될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수상 작가분들의 단체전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가장 기대되고요. 작가들 간의 협업 같은 것도 기회가 주어진다면 되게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쁜 일상을 잘 만들어진 아름다운 사물로 다른 순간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게 제작자로서는 공예의 내일을 잘 대비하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고요. 또 자유롭고 다양한 기술의 발전도 중요하지만 누군가는 오래된 공예를 오롯이 잘 지켜내고 트렌드나 유명한 것들을 따라하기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잘 갈고 닦아서 반짝이게 만드는 게 공예의 내일이 아닐까 싶습니다.